또 큰 뿌리 하나 캔 것 같은데요. 멀리서 봐도 뿌리가 굉장히 커요. 자, 제가 볼 때는 한 열 대 뿌리는 캔 것 같은데요. 아유, 쫓아 올라가고 싶어도 너무 힘들어요. 저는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. 저는 지금 제 앞에 잎사귀 다섯 개를 보긴 봤는데 이거는 산삼 잎사귀가 아니에요. 요건 아닙니다. 보니까 어, 아까 제가 처음에 찍어드린 그 산삼 뿌리하고 산삼 잎사귀하고 틀려요. 다섯 개는 있어도 이건 산삼이 아니에요. 아, 참 처음으로 저도 이렇게 산만이 쫓아서 산삼캐러 와봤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어, 아직도 잠이 덜 깼어요. 새벽 세 시 한 일어나가지고 여기 뭐 잠깐 눈곱 띄고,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위스콘신에 왔거든요. 산에. 근데 지금 시간이 한 여섯 시 반 정도 아직 된 것 같아요. 황중아, 이건 아니지. 다, 다섯 개짜리인데 이거 아니지? 잎사귀 이거, 이거 산삼 아니지? 그러니까 어, 봤어. 어. 와, 엄청 많이, 많이.
또 있어. 저기 자빠지. 어, 어디 뭐, 뭐가 또 있어? 아, 고기 산삼이야?
이거 씹어 먹어.
어?
씹어 먹어라.
그냥 먹어. 응. 잎사귀를 막 먹으래, 왜? 응, 어, 봐요. 아, 요, 요런 건 한 삼 년, 오 년 산이지. 요건 삼 년, 오 년.
팔, 칠, 팔.
어? 그게 칠, 팔 년짜리야.
소리 내지 마.
오케이. 오케이.
소리 내면 안 돼. 발, 발자국 소리 내면 안 돼.
응. 그래, 오케이, 가자. 여기 또, 또 산삼을 또 봤어요. 그 산에 널린 게 산삼이네요. 또 있어.
천천히.
자, 이제, 이제 하산하겠습니다. 하산.